한우 투뿔사골 사태 보신세트 사 점 삼 킬로그램 가격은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한우 투뿔사골 사태 보신세트 사 점 삼 킬로그램 사골뼈 소잡뼈 판매합니다. 한우 투뿔 보신탕 사골 세트 사 점 삼 킬로그램 사태도 한우 투뿔. 구성: 사골 이 킬로그램 잡뼈 이 킬로그램 사태 삼백 그램. 한 번 끓이고 두 번 끓이고 세 번까지 끓여 드세요. 일한다고 바쁘신 남편분, 공부한다고 바쁜 아이들. 사골만 끓이면 뭔가 아쉽죠? 그래서 준비한 사태까지 함께 같이 삶아서 드셔보세요. 시간이 없을 때 언제든지 먹을 수 있도록 보온병에 담아 먹을 수 있는 몸에 좋은 사골입니다. 이렇게 포장해서 보내드립니다. 뽀얀 사골 국물에 파 송송 썰어 넣고 함께 드시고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하신 후 밥 말아서 호로록 드시면 끝내줍니다. 떡국으로 드셔도 좋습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판매가격 일반 상품 삼만 구천 원 무료 배송, 선물 세트 포장 오만 오천 원 무료 배송. 한우 투뿔사골 사태 보신세트 사 점 삼 킬로그램 사골뼈 소잡뼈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